안녕하세요. 쉴드 119입니다. 코인 관련 투자 사기, 주식 투자 사기, 각종 리딩방 사기, 부업 사기, 기타 금융 사기까지 매일 매주 사기꾼들이 활개치고 있습니다. 저희 홈페이지 또는 블로그에 여러 사기 피해 사례들이 많으니 해당되는 부분들이 있으면 필독하시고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미국 유명 거래소 블루오션 거래소를 사칭하여 주식정보와 리딩을 미끼로 피해자들의 투자금을 갈취하는 사칭업체가 있습니다. 해당 사칭업체의 웹사이트 도메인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사칭업체는 SNS에 투자에 관심 있는 사람들을 타깃으로 좋은 주식정보와 종목을 무료로 알려주겠다는 포스팅을 지속적으로 게시하며 피해자를 유혹합니다. 관심이 있는 피해자가 접근하면 해당 피해자들을 텔레그램으로 유도하고 해당 텔레그램에 상주해 있는 바람잡이들이 피해자 현혹을 목적으로 가짜 수익인증과 입금 사진을 올리며 피해자의 투자 심리를 자극합니다. 피해자가 투자를 결심하게 되면 자신들이 만든 사기 증권 어플을 소개해주며 해당 사기 어플로의 입금을 지시합니다. 초기에는 소액의 수익금을 입금시켜주며 피해자를 안심시킨 후 IPO 신주 청약을 해보면 어떻겠냐며 피해자에게 가짜 IPO를 신청하도록 유도합니다. 이후 IPO 청약에 당첨됐다며 신주를 수령하기 위한 금액을 입금하라고 피해자를 압박합니다. 하지만 입금을 해도 신주를 수령할 순 없으며 입금을 하지 않더라도 결국 기존 투자금과 수익금까지 모두 갈취당하는 사기 유형입니다. 사기를 당했다면 즉각적인 대응은 매우 중요합니다. 골든타임 내에 피의자를 추정하지 못하면 피의자는 재산은닉, 자취를 감추는 등 영영 찾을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빠른 시간 내에 적절한 조치를 취하지 않으면 사기 피해 금액을 되찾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만약 사기가 의심된다면 혼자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 주변의 도움을 꼭 받아야 합니다. 저희 쉴드 119는 피해자분들께 적극적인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상담은 비용이 들지 않으므로 도움을 꼭 받아보세요.